하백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즐기면서 일합니다. 여러분은 마태복음 25장 14절로부터 30절에 나오는 달란트 비유를 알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이 가장 주목하는 구절은 어디이십니까? 어디입니까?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그런데 1달란트를 준 종 말고 5달란트, 2달란트를 받은 종들은 자기가 받은 5달란트에 5달란트를 더해서 가져왔고 2달란트를 받은 자는 2달란트를 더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때 주인이 그들에게 똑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잘했다, 착하고 신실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신실하였으니 이제 내가 많은 일을 네게 맡기겠다. 와서 주인과 함께 기쁨을 누려라. 새 번역으로 읽어드렸습니다. 와서 주인과 함께 기쁨을 누려라. 그런데 시작이 어떻게 시작되고 있습니까? 잘했다. 착하고 신실한 종아. 와서 주인과 함께 기쁨을 누려라. 가 핵심 구절입니다. Joy at Work이란 책에서 데니스 바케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 비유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우리가 하는 일을 즐기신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러니 우리도 우리의 일을 즐기면서 해야 하지 않겠는가. 제가 우리말로 번역했습니다마는 여기에 바케의 말이 바로 우리 말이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우리가 하는 일을 즐기신다는 것을 깨달았다 하게 되면 우리도 우리의 일을 즐기면서 해야 하지 않겠느냐는 거야. 그게 일터 신학에서 핵심 단어인 조이, 기쁨으로 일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에서요, 창조주 하나님은 계속적으로 자기가 창조하신 상태에서 매일 창조된 결과를 놓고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하나님이 하루하루 창조해 나가시면서 그때마다 창조된 결과물을 놓고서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말씀하시고, 마지막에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면서 심히 좋았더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뻤다는 거죠. 즐거우셨다는 거죠, 여러분. 그게 일터 신학에서의 하나님이 우리한테 알려주는 깨달음이죠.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는 일의 결과를 놓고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좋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요, 하나님 나라를 구합니다. 왜냐하게 되면 창조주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게 되면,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러니까 기쁨으로 창조한 우주 만물의 상속자로 부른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여기도 기쁨이란 단어가 튀어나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받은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받은 자들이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에 힘입어서 은혜로 받는 거죠. 그것을 히브리 기자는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 세상 나라가 아닌 영원한 나라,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습니다. 자, 은혜로 받게 된 거죠. 그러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거거든요. 하나님의 자녀여 상속자가 된 거거든요. 그 다음에는요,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섬기는 여러분 예배입니다. 삶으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기쁘시게 섬기는데 여러분 앞에 수식어가 붙어 있지요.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경건함과 경외, 경외와 함께 기쁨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건함과 두려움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기게 되는 거지요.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깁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약자 여러분 하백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이중 국적자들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면서 잠시 잠깐 우리가 대한민국, 북한, 중국, 일본, 러시아, 미국, 영국 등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지요. 우선순위 여러분 어디에 있겠습니까? 당연히 하백은 하나님 나라가 우선순위입니다. 그래서 Joy at Work의 저자인 데니스 바케는 이렇게 우리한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세우신 선교사다. 페인트 칠하는 사람, 공무원, 축구선수, 학생, 주부, 웨이터, 택시기사, 은행원, 판매원 누구나 자신이 일하는 곳에 파송된 사역자다. 누구나 자신이 일하는 곳에 파송된 선교사다. 그들의 선교 사역에도 격려가 필요하다. 만약 교회 리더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활동하고 있는, 중요한 단어죠. 하나님 나라에서 활동하고 있는 하백들을 얘기합니다. 하백들, 예? 청지기 역할을 이해하고 지지한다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삶의 현장에서 청지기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고 지지한다면 선교 컨퍼런스는 대단히 색다른 방식으로 치러질 것이다. 비즈니스와 세상의 일은 실제적인 방법으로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선교이며 선교의 장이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비즈니스와 세상의 일은 실제적인 방법으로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선교이며 선교의 장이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모두가 다 선교사요, 그들이 일하는 곳이 선교의 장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방법대로 열정과 재능을 가지고 일함으로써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방법대로 열정과 재능을 가지고 즐겁게 일함으로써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계시는 하백이십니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십니까?